밀양 위양지는 경남 밀양시에 위치한 아름다운 저수지로 자연과 역사가 어우러진 특별한 공간입니다. 신라시대의 농업용 저수지로 처음 조성된 위양지는 약 천오백 년의 시간을 거쳐 오늘날까지 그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물을 저장하는 공간을 넘어 자연과 인간이 함께 만들어낸 조화로운 풍경으로 많은 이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위양지의 가장 큰 매력은 사계절 내내 각기 다른 아름다움을 선사한다는 점입니다. 봄에는 벚꽃이 만개하여 연못 위로 흩날리며 환상적인 장면을 연출하고, 여름에는 초록빛 수몰나무가 물 위에 서서히 떠오르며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가을에는 단풍으로 물든 주변 산세와 물에 비친 붉은 나뭇잎들이 황홀한 색채의 향연을 펼치고, 겨울이 오면 고요히 얼어붙은 연못과 맑은 공기가 어우러져 고즈넉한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위양지의 중심에는 고풍스러운 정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정자는 연못과 하나가 된 듯한 모습으로 전통 건축미를 자랑하며 수몰나무와 함께 위양지의 상징적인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연못 위로 서서히 떠오르는 아침 안개와 이 정자의 조화는 한 폭의 동양화를 연상케 하며 사진작가와 관광객들에게 최고의 명소로 꼽힙니다. 또한 위양지는 단순한 풍경만을 제공하는 곳이 아닙니다. 주변 산책로를 따라 걸으며 자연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으며 다양한 생태계가 공존하는 이곳은 새와 물고기 등 생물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관찰하기에도 좋습니다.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새소리를 듣고 자연을 느끼는 시간은 일상의 바쁜 흐름을 잠시 멈추고 마음의 평화를 찾게 해줍니다. 위양지는 역사적 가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농업과 지역사회의 중심 역할을 해온 이곳은 자연과 인간의 상호작용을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현대에 이르러서도 여전히 그 아름다움을 간직한 채 지역 주민과 관광객 모두에게 사랑받는 명소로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석양이 지는 시간에 위양지를 방문한다면 물결 위로 반사되는 황금빛 노을이 주는 감동적인 풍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관광을 넘어 자연 속에서의 힐링과 사색의 시간을 선사합니다. 밀양 위양지는 단순한 명소가 아닌 자연과 역사가 어우러진 특별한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한국 전통 풍경의 진수를 느껴보며 자연과 하나 되는 순간을 경험해 보세요. 감사합니다.